바다가 미래다. 해상의 안전 없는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연간 얼마나 많은 분들이 해상사고로 사망하는지 아십니까? 안전복에 사람 맞추지 않고 사람에 맞춰 안전복을 만들기 위하여 이 바다캉은 탄생하였습니다. 종전에는 작업시 안전복은 착용이 불편하여 어선 어딘가 모를 장소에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기상이 나빠지면 착용을 의무화할 정도로 사고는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기존 사고 사례로는 익사, 탈출 불가, 저체온증 등이 있습니다. 이와 달리 불필요한 부착물은 오히려 사고를 유발시키는 아이러니한 상황마저 있습니다. 이에 그 보완책으로 해양안전작업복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인체는 다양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획일화된 안전장구가 가지는 불편함을 개선하고자 네오프렌 원단을 사용하여 다양한 사이즈로 만들어 안전과 편의성을 향상시켰습니다. 해상사고는 예고가 없습니다. 활동 중 갑작스런 해상사고 발생할 때 자연스러운 부상과 더불어 다리와 가슴에 의한 압착으로 저체온증을 예방할 수 있는 차별성을 가지고 국내 특허 등록을 하였습니다. 디자인, 상표권, 해외 특허 등을 통한 열한 건의 지적재산권 확보로 안정된 사업 운영과 더불어 각 대회에서 수상을 통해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착용자를 고려하지 않은 안전장구는 오히려 불편함과 위험을 초래합니다. 구조를 위한 표면장치가 착용자를 오히려 위험에 빠뜨리는 아이러니함을 보면서 새로운 방식의 도전이 필요했습니다. 착용에 부담스럽지 않은 멜빵형 바지 제품이지만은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효율적인 제품으로 편의성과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무조건적인 국산화가 좋을까요? 오히려 비싼 단가와 비효율적인 시스템보다 효율적인 시스템으로 저렴한 생산과 공급을 추진하면서 최소한의 투자로 최대한의 이익을 추구하고 근본적인 기술 개발과 에이에스 센터를 구축하면서 도저히 안 사고는 안 될 세일즈 마케팅 성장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시장을 전국의 어가와 어업 종사자 단체들로 약 삼십만 명에 이르는 내외국인들로 추정하고 하의 한 벌에 약 삼십사만 원씩 판매를 하고 점차 제조원가의 하락을 통해 소득 증대를 추구하는 구조로 내년에는 오 퍼센트, 향후 매년 약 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로 꾸준히 국내 시장을 통해 어, 매출을 기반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하여 소득을 증대해 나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의 실행을 위하여 다양한 기관들과 유통망 및 기술 개발을 통해, 어, 어, 협업을 통하여 기능과 제품의 개발과 종전과 다른 시장인 수상레저, 선상낚시, 해군, 해경, 일일구 단체 등 판로를 확대해 어, 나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홈페이지, 블로그, 카페, 너 이거 어떻게 팔 거야?
저는 해수부 검사 규정의 오류로 판매를 위한 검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국의 어민들이 조금이라도 안전하시라고 약 백 벌을 무상으로 보급하였습니다. 그 소식이 국내 최대 규모의 회원수를 자랑하는 어업인 단체에서 자기네들 단체에도 보급이 가능하냐고 의뢰하여 어, 전국 방방곡곡에 약 사백 벌을 무상으로 공급, 추가 공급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야, 이거 너무 좋다, 우리도 공급받자 라며 입소문을 통해 수산경영연합회와 엠오유를 체결하여 업무 협약, 협약을 하기로 하면서 사업주 근로자 포함한 약 십오만 명이 넘는 고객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사고가 많다면 반드시 그 원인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열악하고 비교적 규모가 작은 어선이, 어선에 많은 사고가 집중되고 예고되지 않은 사고에 의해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되고 있는 것입니다. 생업을 위한 어업이 아닌, 어, 레저용 낚싯배의 사고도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형식승인 받은 구명조끼를 의무적으로 입었는데 왜 자꾸 인명피해가 증가할까요? 껴입은 옷에 의한 둔화와 저체온증으로부터 익수자를 보호해 줄 수 없는 오로지 부력만을 강조한 구명조끼만이 법률에 의해 착용될 수밖에 없는 탁상행정의 오류인 것입니다. 제가 바꾸고자 하는 법적 규제이며 제가 추진해야 할 안전을 위한 노력인 것입니다. 육지가 보이지 않는 바다 위에서 갑작스런 먹구름이 밀려오며 육 미터가 넘는 파도가 선수 위로 넘나드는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어업을 하면서 수차례 목숨을 위험받는 경험을 하면서 스쿠버용 드라이슈트를 입으며 가슴을 조이던 기억이 있습니다. 열악한 바다 환경 속에서 항상 위협을 받고 계시는 어민들에게 적어도 목숨을 지켜줄 수 있는 안전한 옷 한 벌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으로 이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